핑맨은
잠행 능력이 뛰어난 포식자로 먹잇감에게 달려들기 전에 오 미터 이내까지 접근해야 합니다.
왜 믿는 밟았네?
너 뒤에 밟았어.
오더 금지.
오더를 안 하면 브리핑만 하고.
너 집에 가.
역시 똘똘이 형이 얘기한 대로 잘 움직이는구나 여전히.
내가 발바닥 핥아줄게.
I'm maestro, I'm maestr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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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리바이, 알리바이, you alibi, let's go. 아. 구독은 언제 하시게요?
안녕하세요.
아.
그만해. 반갑고 반갑고.
반갑고.
강장이.
반갑습니다.
지영님 오늘도 지각하시네?
이분이요?
네, 저번에도 이분 지각하시더니 오늘도 이분 지각하시네요.
막내가 늦게 오는 거 맞아?
그니까
아니 열여덟 살이면 빠리빠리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열여덟 살이
죄송합니다.
생각보다 어리네.
근데 열여덟 살인 알피야.
아 진짜예요. 공팔 년생 쥐띠.
공팔 년도에 어떻게 사람이 태어나.
거의 띠동갑인데?
소리야 언니.
열여덟 살에 그 목소리면 문제 있음.
강정씨, 강정씨 나한테 민증 보내봐요 저거.
아직 없어요.
민증이 아직 없다고?
열여덟 살이니까.
말, 말도 안 돼.
출생신고서 보내봐요.
초대 안 온 사람.
앨리스 씨.
오케이.
아이들 모르잖아 우리가.
앨리스셔.
목소리랑 졸라 안 어울리네.
아 지금 나은이랑은 레식을 해본 거야?
아니 친출해놨었어.
오.
뒤에서 연락을 했더라.
뒤에서 같이 게임을 한 건가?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고?
야! 강지영 씨발 내 거니까 건들지 마.
어.
아니 일단 못 가질 테니까 부수고 시작할게요.
남의 암컷 건드는 거 아니다.
내가 여자였나?
맞을걸? 승리 트로피 쟁시 Let's go Let's get it man.
뭐 해야 됩니까 선생님?
우리 강지영은 하고 싶은 거?
충땅!
센트리 저거 무능력자 아님?
똘복이랑 잘 어울림.
능력이 뭔데?
예비병력이야 저거.
예비병력을 왜?
충땅! 씨발려다! 충땅! 씨발려다!
지랄.
전주. 삼지 발견.
하나 더 있어 거기에.
전화 몇 번이야? 세 번이야.
계단 밑에 소리. 계단 밑에 소리. 계단 밑에 소리.
사운드 안 들리게 하고. 안돼! 어, 야 찍어줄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핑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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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봐. 빨간 ping 빨간 ping 빨간 ping. Nice! 야 여기 사운드 일 번 들어왔다 일 번 들어왔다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Nice!
아.
아니 개 씨발 왜 피자가 왜 여기 와 있는 거야?
피자 누구세요?
피자 어디세요?
아니 옆집에 갔잖아 이거.
어, 이거 주워 드시고요.
이거?
내가 로밍 도는 중.
아니
벅다운. 아! 어, 강경 왼쪽 소리, 왼쪽 소리, 왼쪽 소리.
와!
어디였어?
트로피 있어, 트로피.
트로피가 어디더라?
반대 이 층, 반대 이 층. 거기서 왼쪽, 왼쪽. 뭔지 알지? 어.
외부에 두 명.
어, 야야야, 형, 형. 지금 천문 계단 올라가고 있어. 지금, 지금 천문. 무조건 있다. 그리고 형 뒤에도 있어, 형 뒤에도 있어, 뒤에도. 거기 있어, 거기, 거기.
완전 그쪽에서 들려.
나이스. 브리핑 어떤데? 어?
어떻게 알았어 여기 있는 거?
사운드 나잖아. 형 기억자, 기억자래, 기억자, 기억자. 피킹, 피킹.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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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피킹. 지금. Shotgun, shotgun, shotgun.
어?
나이스.
나이.
역시 똘똘이. 어? 형이 얘기한 대로 잘 움직이는구나 여전히.
야, 이봐라. 소리 어떻게 들어? 소리 설정 알려줘.
나 원래 잘 들었잖아.
아니 금고 준비되면 말해. 열어줄게.
미라 다운.
반대로 가야겠네 이거.
미라 다운. 카메라 위치하기.
열 준비되면 얘기해 열어줄게.
우후! Let's get it, man.
어, 아, 뽀이뿌디.
뭐야? 아이.
바로 말했는데 까비.
저거 한번 보라.
아, 나이스.
본건 다 해봤는데.
로모 다 죽어났어.
오.
에라 모르겠다. 까꿍.
알람 경보기 뭐야?
온다. 온다 여기. 오 번 핑. 오 번 핑 들어왔어? 당구지 당구대디 당구대디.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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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아, 나 진짜.
으아! 으아! 안돼! 칼빵!
야!
으아! 안돼! 칼빵!
저 칼빵 하려다가 죽은 것 같은데.
깜짝이야.
이게 안 되네, 칼빵이.
기발로비.
뭐래, 삼 킬 했어, 족밥들아. 뭐야, 나 삼 킬 아니야, 사 킬이었어? 족밥들아, 일 킬 좀 해. 오케이, 나 잉 하고 들어가야겠다.
내가 발바닥 핥아줄게, 개새끼야.
발바닥을 핥아준다고?
재호미 발 핥으러 간다이.
방송 키고 해라. 재밌겠다.
구경만 할게.
왜 안 부서짐?
동시 부시러 갑니다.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라따 따라다라다.
나 사이트 왔는데 존나 아파.
그래?
있었어, 하나 있었어.
형 위에서 퓨즈 떨궈진다.
야, 이 씨발놈아! 우리 사이트 들어왔어.
아, 잠깐만, 야, 디퓨저 다운인데?
진우님 이 층에 있었어.
와우.
내 앞에 내 앞에.
불킹 꼬라지 씨발.
오 번. 뭐야, 우리 집.
야, 좋아 좋아.
어어어.
전문 계단.
네, 드론 봐줘, 드론 봐줘.
내려왔어, 내려왔어. 주방 조심. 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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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이제.
바로 앞에. Nice.
와와와와와.
아, 죽겠다 이거. 아, 나 씨발 십 킬 했네. 아, 박찬우 개새끼야 왜 알려줬어. 아. 아, 욕 먹는다고 이거. 아, 씨발.
밸런스 맞습니까?
니네 때리려고, 어, 니네 때리려고 데리고 온 거니까 괜찮아요.
네 얼굴 김똘복 fuck you.
내 얼굴 김똘복 맞긴 해.
제가 왔습니다.
I'm maestro, I'm maestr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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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알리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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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
아, 김똘복 느낌이 안 나. 아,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진짜 나 이런 말 할 때 좀 좀 저는 것 같음.
아!
그래, 지는 거 보여줄까? 똘복이 형?
잡았습니다.
뭐야?
씨발.
아, 이 새끼 아, 샷건 안 들었어 왜?
이게 채권 있어? 지금 얘기하면 어떡해?
존나 재밌다니까.
나 내려간다, 나 내려간다.
느리다.
나 저질로?
둘이야, 밑에 둘. 어.
내 거 드론 좀 봐줘봐. My cam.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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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온다. 이쯤이다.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설 좀.
죽였어.
아, 일 층에 일 층에 일 층에.
졸라 야무지게 쏘네.
아직도 안에 있는데. Nice.
들어온다.
Down to fifteen seconds. ten seconds to go.
십 초만, 십 초만.
완전 밟았네.
또,
와.
와.
조피아 쓸만하냐 얘들아?
그럼 나 퓨즈 해야지. 아!
똘복이 내가 찍어줘야지.
퓨즈 해야지. 아!
어디든지 찍어줘야지. 아, 저 늑늑한 저 목소리 씨발 어떻게 따라하지 저거?
아, 그러니까 누가 하든 다 병신 같은데 김똘복이 제일 병신 같은.
말 똑같이 하네.
<laughs> 노린 거잖아 씨발. 형, 내가 결혼할 때 천만 원 줄 테니까 형 그 상현에서 밥 먹다가 아 야무지게 먹어야 돼? 아 형 해주면 안 돼? <laughs> 상현에서 야무지게 먹어야 돼? 아
어머님 잘 먹겠습니다.
아 <laughs> nice. 어, nice.
퓨즈 꽂아야 돼. 들어간다. 다 터지고 있어. 다 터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팀 도구까지 깼습니다 지금.
오, 아구이뽀.
Cam 좀 봐줘라.
봐주고 있어.
우리 팀 도구까지 깼습니다 지금.
네?
니 cam 안 보여.
봐준 다음에.
니 cam 안 보인다고.
들어간다.
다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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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빨리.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닥쳐.
양쪽.
한 놈은 어디 있는 거지?
오른쪽에 있었다니까?
엥?
밖에 밖에 밖에. 봐봐 왔잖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나의 짜프는 정확해.
아. 뭐야?
까베!
볼비해야 돼. 잠깐 이거 잠깐만 아, 잠깐만 생각해야 돼. 펜트하우스야 이거. 펜트하우스. 펜티하우스.
팬티 좋아하시나 보.
팬티가 한국어로 뭔 줄 알아?
속옷.
속옷.
아니야. 고추 잠자리. 아.
씨발 여자는 그러면 씨발. 여자는 씨발로만 외쳐봐. 씨발로만. 여자는
어?
티비를 준수해. 우리 방송 중.
여기 뚫려 아무것도 없어. 안쪽.
좀 더 나가서 봐. 나랑 같이 죽으니까 그렇게 보여. 확실하지?
올릴게. 올릴게.
여기 벽 가야 돼.
사이트 내부 안 보이는데?
사이트 없다고?
네.
있네 사이트.
아...
드론 할게 드론.
길이 잘못된 것 같아.
여기 오른쪽에 있네.
음, 올릴게.
핑맨은 잠행 능력이 뛰어난 포식자로 먹잇감에게 달려들기 전에 오 미터 이내까지 접근해야 합니다.
간다!
먹이를 잡는 건 생각보다 힘든 일입니다.
내가 올라갔었어야 돼.
핑맨이 팀 맛있다.
너무 차력쇼야 씨발. 박찬우 이 새끼. 너 디엠알 갔어.
오더 금지.
오더를 안 하면 브리핑만 하고.
너 마이크
나 오더 안 했는데 전판에.
너 집에 가.
나 지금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그러게 레보스님이 합방 모았을 때 너도 왔어야지.
안 불렀는데 어떻게 가. 나 레보스님 연락을 몰라. 연락처를.
그분 시간 능력 써가지고 나도 연락처 알려준 적 없는데 연락 온다고.
나도 몰라.
개쩌는 사람이네.
내가 언제까지 개지랄에 어울려줘야 되지?
알리바이.
형 왜 거꾸로 서 있어? 너 박쥐야?
도적이 되고 싶은 자 나에게로. 너가 씨발 우리 엄마 다 죽였다 그랬었지 옛날에. 개새끼야.
사 년 전이잖아.
씨발 사 년 전에 한 욕은 욕이 아니야?
아니, 네.
엄마한테 그렇게 얘기할까? 사 년 전에 했던 말이긴 한데 엄마 잘 들어봐 씨발 내가 알려줄까?
형네 집 커닝시티잖아.
뭐야 이거? Swapping max! Swapping max!
닥쳐 이 새끼야.
기차방! 하나! 기차방!
잡았어 이 새끼야. 기차방.
흰개 흰개.
응.
이게 깨져.
프로스트는 많이. 어 이건
걸렸다.
나이스. 한 명은 몰라. 오른쪽에서 오른쪽에 소리 들려. 칵테일 나오는데 오른쪽에 소리 들리네.
어? 이쪽, 이쪽에서 어.
냉동고 사운드.
ten seconds.
온다. Watch out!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efuser.
오른쪽.
아 진짜.
때렸어.
야, 개쩔지. 저기서 내가 사운드 걸러 듣는다.
어떻게 맞췄냐?
지린다 씨발. 똥. 똥오더에 똥오더에 됐다. 똥.
난 실패작이래.
맞아, 실패작이야. 맞아, 실패작이야.
넌 씨발놈이야.
아!
아! 멤버십 가입 아직도 안 하셨어요?